옆으로 한 채로, 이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처음 그대로 이렇게 유지되다가, 이거 절대 액출로 쓰지 마세요. 아, 그럼 이 두 개가 있으면 다 액출 버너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니에요. 뇌피셜 아니고 공식 정보예요. 안녕하세요, 갓캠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던 IGT용 스토브, 플랫버너와 기가파워플레이트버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버너는 뭐고 스토브는 뭐지? 정확하게는 스토브가 맞는 표현이고요. 스노우피크 홈페이지에도 카테고리에 스토브라고 되어 있죠. 버너는 엄밀히 말하면 이 화구, 버너 헤드를 부르는 표현입니다. 근데 그냥 한국 사람들한테 뭔가 이 버너, 버너라는 표현이 익숙하고요. 자, 이 두 가지 버너는 일단 IGT를 쓰기로 하면 필연적으로 고민하게 되는 제품인데요. 스펙을 보기 전에 일단 가격을 먼저 보면 플랫버너 지금 15만 8천원입니다. 볼 때마다 가격이 올라요. 이거 제가 21년에 12만원대에 산 것 같은데 최근에 물가 상승이 좀 있었지만
좀 깎아 주시면 안 돼요?
하지만 이를 비웃듯이 기가파워플레이트버너는 22만 5천원입니다. 얘는 왜 더 비싸냐? 바로 액출 시스템 때문이 아닐까. 들어서 보여드리면 비싼 느낌이 좀 있죠. 이 밑에도 이렇게 뭔가 더 복잡한 게 느껴지죠. 네, 그래서 이게 무게도 더 나갑니다. 하단 마감도 플랫버너 대비 좀 깔끔하게 이렇게 판으로 마감을 했고, 이 파우치 퀄리티도 다릅니다. 네, 요건 이렇게 뭔가 헝겊대기 느낌이 있다면 두꺼운 나일론으로 만든 느낌이 있어요. 로고도 있고 여기는 로고도 없고, 과연 이게 더 비쌀 만한 가치가 있는지 스펙 비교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이즈는 사실 똑같이 one unit이니까 약간의 차이는 넘어가도록 하고, 무게는 플랫버너가 1.9kg, 기가파워플레이트버너가 2.7kg입니다. 한 800g 차이가 나죠. 그리고 화력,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흔히들 기가파워가 더 화력이 좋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사실 스펙상으로는 같습니다. 3000kcal인데요. 가정집 가스레인지가 보통 4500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저희가 뭐 항상 그 강불로 두고 쓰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뭐 3000이 휴대용 가스 버너라는 관점에서 그렇게 약한 게 아닙니다. 물론 뭐 강염은 8500, 뭐 그거랑 아예 체급이 다르고요. 많이들 쓰시는 뭐 코베아 캠프원 1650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잠깐 출력을 비교하실 때 타사 수치랑 비교하는 건 또 좀 애매합니다. 이것도 브랜드마다 측정 기준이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서 TMI 한 번 더 가면, 기본적으로 이 가스가 꽉 차 있는 상태와 가스가 좀 빠져나간 상태의 출력이 달라요. 가스캔 내부의 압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점점 화력이 약해지는 거죠. 출력을 측정하는 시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는 초반에 재서 최대 출력을 표기하기도 하고요. 스노우피크는 10분간 켜놓고 그동안의 출력을 계산해서 쓴다고 해요. 비교적 양심적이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브랜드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그냥 단순 비교하는 거는 애초에 정확할 수 없다. 그냥 참고치로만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타사 제품이 아닌 이 두 제품을 위주로 비교해 볼게요. 아무튼 출력은 같습니다. 근데 왜 플레이트 버너가 더 세다고들 생각하냐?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액출 방식 때문입니다. 오늘 보시면서 약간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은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확실히 이해가 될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화식은 가스를 세워서 쓰는 정립식, 액출식은 가스를 뒤집어서 쓰는 도립식. 기화식은 액화시켜서 저장되어 있던 가스가 기체화되면서 이제 열을 빼앗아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캔 내부 온도가 낮아지는 동시에 가스가 빠질수록 또 압력이 떨어지면서 화력이 점점 저하되게 되는 거죠. 추운 날씨에는 이게 더 심해지고요. 액출식은 이렇게 뒤집어서 액체가 그냥 여기로 흘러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호스에 연결을 하게 되고, 이 호스를 통해서 액체 상태로 흘러나오다가 이제 밑으로 나오다가 여기에 이제 황동관이라고 저희가 부르죠. 예열관, 기화관 다 똑같은 얘기예요. 여기 이제 불이 올라오면 이게 뜨거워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길 거치면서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예요. 기화되는 거죠. 기체가 된 채로 이제 밑에서 화구로 이제 가스가 나오면서 연소되는 방식입니다. 기화되면서 열을 뺏기는 기화열 현상이 없기 때문에 화력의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출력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추운 날씨에는 오히려 액출 방식이 이 기화식보다 화력이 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걸 이제 추운 가을이나 겨울에 겪었다면 기가파워 플레이트가 더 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래프를 보면 기화식은 이제 처음에 제일 높았다가 화력이 점점 이렇게 낮아지는 거고, 액출식은 처음 그대로 이렇게 유지되다가 가스가 떨어질 때까지 가는 거죠. 그랬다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스가 떨어질 때까지는 계속 이제 그 일정 화력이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서 액출 가능 스토브의 특징을 볼게요. 가스에서 바로 이제 직접 연결된 게 아니라 이렇게 호스식인지 호스를 통해서 가스가 공급되게 되어 있는지 살펴봐야 되고요. 두 번째, 이제 화구 쪽에 이 기화관이 있냐를 보시면 돼요. 이제 불이 올라올 때 이 불을 받아서 이게 이제 달궈지고 그 안에서 이제 액체가 기화되게 되는. 그럼 이 두 개가 있으면 다 액출 버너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니에요. 이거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일단 이 플랫버너가 그 아니다의 하나의 예인데요. 뭐 flat burner도 호스식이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이거 황동관이 있어요. 네, 보이시죠? 뭐 상대적으로 기가파워 플레이트 버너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만 여기가 이렇게 길었다면 flat burner의 그거는 아주 작죠. 그러나 기화관이 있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액출 버너 아니란 말이죠. flat burner는. 여기는 그냥 안정적인 화력을 위한 보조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거 절대 액출로 쓰지 마세요. 지난 영상에서 금캐는 뒤집으면 불쇼 기억하시죠? 또 뭐 대중적인 제품 중에 이런 예가 코베아 캠프원이 있어요. 제가 이걸 팔아가지고 지금 갖고 있진 않은데 호스식이고 역시 작은 예열관이 있지만 액출 버너는 아닙니다. 설명서나 박스나 홈페이지 어디에도 액출이란 말이 없어요. 근데 그냥 이제 가스 뒤집어서 쓰시는 동호인분들이 많고 유튜브에도 뭐 액출 사용 테스트한 영상들도 꽤 있습니다. 사실 뭐 호스식이고 호스 통해서 액체 가면 되고 거기서 예열관 있으니까 논리적으로는 이제 맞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거 액출버너 아닙니다. 예, 뇌피셜 아니고 공식 정보예요. 이거 제가 코베아 AS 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했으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내 말 믿어라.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액출 관련해서 공부를 좀 해봤고, 오늘 뭐 강염 버너 같은 거 액출 쫙 깔아놓고 이 내용까지 다루면서 뭐 공부한 것도 좀 티내고 좀 이렇게 거들먹거리고 싶었는데, IGT 버너 비교한다고 해서 보러 오셨다가 이제 머리에 쥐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두 스토브 비교에 집중하고, 다음 영상에 뭐 강염, 뭐 미니멀웍스 파워 스토브, 기가파워플레이트버너, 뭐 의심의 싹인 캠프원 뭐 이런 거 싹 깔아놓고 한번 중급자 코스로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집에서 이 버너 영상 찍는 것도 와이프 눈치가 살짝 보이는데, 제가 여기서 강염 꺼내갖고 막 불 붙이고 하면은 귀싸대기 맞을 수도 있으니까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액출 버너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 모든 것. 다시 두 버너로 돌아와서 두 버너가 사용할 수 있는 가스를 볼게요. 이 flat burner는 액출 버너가 아니기 때문에 바르게 세워서 적립식으로만 사용하셔야 되고 금캔, 은캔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가파워 플레이트는 은캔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스노우피크 그 카탈로그나 설명서에 보시면 네, 요렇게 250과 500 사이즈까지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110은 기본적으로 쓰지 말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이 은캔을 기화식으로 쓸 때는 뭐 상온 20도 이상에서 가장 좋은 화력을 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이하일 경우에는 flat burner에서는 금캔을 쓰시면 되는 거고, 기가파워 플레이트에서는 액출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뒤집어서 복잡하게 생각하기 싫다 하면 그냥 이렇게 외워도 돼요. flat burner는 금캔, 기가파워는 은캔. 예, 그냥 이렇게 쌍으로만 외워주시면 괜찮습니다. 뭐 요거 가격이 500원 차이인데, 네, 그냥 귀찮으면 이렇게 하나씩으로 그냥 외우고 쓰세요. 네, 가스 소비량은 이 두 제품 다 뭐 화력과 마찬가지로 비슷한데요. 250g, 254g인데 4g 차이니까 뭐 그냥 1시간 동안 쓸 수 있다. 요 250 갖고 있으면. 네, 사실 이 250 캔 안에는 220이 들어 있습니다. 꽉 차 있지가 않죠. 그러니까 뭐 1시간을 쓸 수는 없겠네요. 이제 제품 세팅에서 철수까지 사용성을 좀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flat burner는 이렇게 제품이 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세척이 좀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또 이 얘기는 역으로 계속 조립하고 분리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귀찮아요. 몇 가지 유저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짚고 넘어가 볼게요. 네, 한국에서 판매되는 flat burner 모델 넘버는 GS450K입니다. K는 제 생각에 코리아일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네, 여기 보면 이 고정 볼트가 있잖아요. 이게 한국에만 있는 겁니다. 네, 일본판은 없습니다. 최근에 일본에서는 GS450R이 붙어서 리뉴얼 버전이 새로 나왔는데요. 그때 없어진 게 아니라 원래 없습니다. 한국 발매 제품만 이게 있는데, 그 이유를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가스안전공사가 일본의 그 기관보다 더 기준이 빡셉니다. 그 기준 때문에 어떤 이제 스노우피크 버너들은 한국에 아예 이제 들어오질 못하고 있고요. 한 가지 또 예를 들면 이 금캔에서 프로판이 들어가는 비율 있잖아요. 프로판에 대한 기준도 한국이 더 빡세기 때문에 일본보다 더 조금 들어가게 됩니다. 이 화구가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기준 때문에 우리나라에만 이게 있는 거고요.
요거 이제 돌려주실 때 그냥 이렇게 잡아주는 정도면 됩니다. 안 움직이게. 이거를 막 세게 돌려가지고 칠을 다 벗겨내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저희 와이프가 이거를 맡겨놓으면 그렇게, 예? 속이 상해요. 있는 힘껏 줘요. 빠질까봐 그랬대요. 불날까봐. 그냥 나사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걸쳐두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 이거 기구마개 홀더라고 하죠. 아주 이상한 <laughs> 이름이죠. 이게 일본어로 기구센, 한자로 기구전입니다. 뭐 수전할 때 그 전이죠. 마개 같은 개념이고 그냥 직역을 한 거죠. 제가 또 본업이 카피라이터라 이런 용어에 이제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화력 조절기, 뭐 가스 조절기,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건 이제 가스 밸브, 이렇게 했어도 되는 것 같은데 완전 직역, 기구마개. 근데 워낙에 우리가 쓰는 용어가 아니다 보니까 좀 어색하죠. 지금 이거는 일반 IGT 프레임이라 이렇게 걸 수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IGT 슬림에는 여기에 이렇게 걸 수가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이제 기구마개 홀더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넣고 밑에서 보면 달랑달랑 하죠. 여기에다가 이제 밸브를 걸어 주시면 됩니다. 파우치 안에 주머니가 있어서 넣어 다니면 되는데 뭐 한 번도 쓴 적은 없어요. 다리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사실 이제 버너 빼서 여기에 연결해서 flat burner를 세울 수 있는데, 이것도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안 갖고 다녀요. 그냥 빼놓고 집에 두고 다니고요. 수납도 그게 더 편하니까. 다음으로 이 gigapowerplate 버너는 다리를 따로 이제 조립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바로 접었다 폈다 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편하긴 한데 안정적이기도 하고요. IGT 없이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저는 flat burner보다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핸들도 있어서 IGT에 넣었다 뺐다 할 때도 좀 편하긴 한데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없죠. 근데 여기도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 하단에 밸브가 있잖아요. 요거 밸브가 이렇게 꺾여 있단 말이죠. 이거를 펴고, 여기서 요거를 밀어서 안 접히게, 안 굽혀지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편 다음에는 이게 완전히 잠겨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줘야 돼요. 네, 요거 가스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스를 연결해야 합니다. 네, 그러지 않고 가스를, 이걸 밸브가 접힌 채로 가스를 연결하면 그냥 가스 다 셉니다. 그리고 가스 연결이 좀 이게 귀찮게 돼 있죠. 이걸 이렇게 밖으로 빼고 요 호스를 또 빼야 돼요. 이 가스를 연결할 때 이렇게 정립을 한 채로 연결을 해야 돼요. 이렇게 뭐 처음에 이제 핀 들어갈 때 가스 새는 소리는 당연히 나는 거지만, 네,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한 채로 이렇게 연결을 한단 말이죠. 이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고 연결을 하면 이 액체가 일로 흘러 내려옵니다. 액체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흘러나오는 순간 이제 기화가 돼버린단 말이죠. 그럼 기화가 되면 이게 어디로 날아갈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혹시 뭐 옆에서 뭐 난로가 돌아가고 있었다거나 화기가 있었다거나 할 때 거기에 이제 불이 옮겨 붙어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AS센터 직원분도 제가 이제 영상 찍는다고 하니까 그거 주의사항 좀 전달해 달라고. 요거 아니에요.
네, 기울이지 마시고 꼭 세워서 연결을 해주세요. 액출버너라 해도 이 처음에 가스 연결할 때 정석대로는 정립식인 상태로 기화식으로 먼저 불을 켜줘야 합니다. 그 이유는 황동관을 먼저 데워주는 겁니다. 바로 뒤집어서 불을 붙이면 액체가 그냥 여기 흘러 들어가서 액체 상태로 또 여기에 흘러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게 또 기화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퍼져갖고 왜 그때 불 붙이면 펑 하는 게 있잖아요. 뭐 5초에서 10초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30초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한 10초 정도라도 기화식으로 불을 켠 다음에 황동관이 좀 달궈진 다음에 뒤집어서 돌입식 세팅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해보면 켰죠? 황동관이 충분히 달궈진 다음에 뒤집어서, 네, 뒤집자마자 이제 불이 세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대로 끄면 안 돼요. 정석은 이렇게 다시 기화식으로 돌려서 이 호스에 남아있는 액체를 다 밀어내는 겁니다. 호스에 남아있는 액체를 다 쓰고, 예, 기화식으로 돌아갈 때 이 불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된 다음에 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액체가 호스에 남아있게 되면, 그 상태로 끄게 되면 여기서 이제 움직이면서 생기는 이물질들, 기름때도 있고 타르도 있겠고 이런 것들이 노즐에 끼고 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액체가 이 호스에 남아있지 않게 다 그걸 태우고 나서 기체로 호스를 한번 뚫어준 다음에 잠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정석인데 이걸 언제 하고 있어요? 너무 귀찮잖아요. 꼈다 뺐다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위에 올려놓고 했지만 안으로 가져갔을 경우는 이것도 아쉬운 부분이에요. 여기가 이 밸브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약간 걸려요. 이게 조금만 짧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무튼 킨 다음에 기화식으로 쓰다가 여기에 넣고 이렇게 해서 가스를 걸게 된단 말이죠. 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게, 자, 요 상태로 불을 붙인다 해볼게요. 밸브 돌리고, 자, 불을 붙였다. 기화식으로 돌리다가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지긴 하는데, 예, 이렇게 고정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다 사용하고 이대로 끄는 게 아니라 빼서 액체 상태에 연료 다 쓰고, 네, 이제 기화식이 됐다. 기화식으로 이제 기체가 남았을 때 잠근단 말이죠. 이거 언제 하냐고.
네, 이게 너무 귀찮아서 사실 이렇게 안 합니다, 저도. 예, 바로 조립식으로 그냥 쓰거든요. 뭐 그러다 이제 노즐 막힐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다행히 막히진 않았고, 정석대로 하자면 좀 귀찮아요. 아무튼 이 귀찮음을 무릅쓰고도 이제 겨울철에 이 안정적인 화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기가파워플레이트 버너를 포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가파워플레이트 버너가요, 단종이 됐지 뭐예요. 기껏 영상을 이렇게 보셨는데 얼마나 황당하게요. 너무 배신감 느끼지 마세요. 이게 단종이 됐다고 한 지는 벌써 2년이 넘었어요. 21년 카탈로그에도 없어요. 단종된 것들이 이제 카탈로그에서 빠지게 되는데, 근데 웃긴 게 제가 작년에 또 매장에서 이거 파는 걸 봤거든요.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지난주까지 이게 품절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영상을 기획하고 촬영을 하려고 하면서 뭐 체크할 게 있어서 봤는데 그 사이에 홈페이지에서 없앴더라고요. 그래도 또 우리 캠퍼님들은 필요하시면 또 어딘가에서 또 잔여 물량을 찾아내시겠죠. 뭐 이게 뭐 개인 거래도 아직 있긴 한 것 같고, 근데 이게 왜 단종됐을까를 역으로 생각해 보면 이 액출이라는 게 장점도 있지만 확실히 아까 보셨듯이 좀 귀찮은 단점이 있다. 제품 제작도 좀 복잡한 데다가 유저 입장에서도 다루기 번거로움이 확실히 있고, 막상 오래 써보니 뭐 노즐이 막힌다거나 하는 잔고장도 많고, 비교적 이 최근에 출시한 플랫버너 반응도 괜찮고, 유저들이 어차피 다 뭐 쉘터형 안에서 뭐 난로 켜고 이걸 쓰면 뭐 flat burner로도 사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제 이걸 더 밀려고 하지 않나 싶어요. IGT용으로 나온 이 두 가지 스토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보면서 어떤 게 더 끌리셨나요? 저는 처음에 기가파워플레이트 버너로 시작했고, 이게 더 먼저 나온 거예요. 나중에 이제 flat burner가 나와서 이것도 이제 구매하게 됐는데, 사실 이 IGT를 안 쓴다라고 하면 스토브에 대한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꼭 이것 중에 사라고 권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캠핑 시작하고 한 7년이 넘어서 이 IGT를 이제 시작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앵꼬가 나고, 그렇지만 이 IGT를 시작하시겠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이 버너를 <laughs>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그냥 flat burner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격도 그렇고 막상 써보시면 편합니다. 이름 그대로 플랫하니까 이것저것 올리기도 편하고, 화구도 조금이나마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바람의 영향 기가파워 플레이트보다는 좀 덜 받는 편이고, 굳이 이제 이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하니까 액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거 쓰면서 사실 불편함 못 느꼈고요. 이 기가파워 플레이트나 flat burner나 다 이 직경 23cm 팬 언더로 쓰게 돼 있어요. 큰 냄비를 쓴다거나 뭐 큰 팬을 쓴다거나 그리들을 쓴다거나 진짜 센 불이 필요할 때는 광염류의 그런 파워 스토브들을 하나 드리는 걸 오히려 추천드리고요. 네, 가뜩이나 이제 단종도 된 마당에 굳이 이제 기가파워플레이트 버너를 돈 더 주고 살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게도 무겁고요. 그리고 본인이 쓰시는 장비에서 내가 어떤 가스를 쓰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은캔을 굳이 써야 할 장비를 갖고 계시지 않다면 이것 때문에 또 은캔을 따로 사가지고 다니는 것도 귀찮은 일이 되니까 그냥 심플하게 금캔으로만 기화식으로만 준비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비교하다 보니 하나하나 좀 이렇게 딥하게 다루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혹시 이 두 버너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리거나 뭐 간단한 것 같으면 제가 그냥 뭐 쇼츠로라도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액출버너 완전 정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액출에 관한 오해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캠핑이었습니다.